안녕하십니까, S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도 먹었던 유해동물 베스로 매운탕을 해 먹어 보려고 하거든요. 베스로 해가지고 하는 매운탕은 저도 안 먹어봤거든요. 일단은 제가 매운탕 거리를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배스를 잡아가지고 매운탕을 바로 이 자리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동생이 지금 배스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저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배스를 잡아가지고 잡은 후에 손질을 하고 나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보자. 보자, 보자, 다시 봐. 잡았나, 잡았나? 보자. 와, 야, 매운탕 한 마리, 한 개 끓이면 되겠는데? 해먹자, 해먹자. <laughs> 야, 또 잡힌다는 보장이 없잖아. 잠시만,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잡아보고 있어. 아, 이 비닐로 있다, 비닐로. 오케이. 잠시만, 올려봐. 버터버터 한다, 이거. 버터버터 한다, 이거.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자, 이거 잡아라.
이거 올려봐. 잠깐만, 이제 올려봐. 나 무섭다.
입을 잡아.
있어봐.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있어봐.
입을 잡아.
아, 자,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내 손 칠 것 같다, 이게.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간다, 간다.
아야, 가시 찔리게.
됐나, 됐나? 됐나? 죽었나?
기다려, 기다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여러분들, 배스를 잡았습니다. 제가 고기 손질을 처음 해보거든요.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징그러. 제가 고기 손질을 잘 못하거든요. 뭐 잡고 하는 거 잘 못해요. 못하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살아날까봐. 안 살아나게. 아, 징그러. 하면서 징그럽노. 여러분들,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런 생선을 처음 손질해 보거든요. 처음 해보긴 하는데 어렵게 하겠습니까? 해보면 되죠. 일단 비늘을 이렇게 벗기고요. 드디어 오늘 베스 매운탕을 해 먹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수르스트리밍 찍을 때 있다 아닙니까? 그때 제가 이거를 해 먹으려 했는데 그때 고기를 못 잡았어요. 아예 <laughs> 못 잡았고, 그래서 제가 또 요번에 시간 내가지고 딱 온 거거든요. <laughs> 아따가 아따가 씨발 아따가. 여러분들 손질할 때 조심하십시오. 아, 가시 찌르네요, 완전히. 가시가. 아, 이 비늘 벗기기가 쉬운 게 아니네요.
저녁에 이 라이트를 비춰서 그런가 날파리하고 막 엄청나네요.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S홀은 뭐 날파리가 오든 안 오든. 네, 벗긴 거는 얼추 다 벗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잘라내야 되겠죠. 내장을, 아, 징그러. 내장을 이렇게 벗겨냅니다. 이게 내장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내장. 오늘 매운탕에 쓸 배스입니다. 보이십니까? 오늘 매운탕에 쓸 배스입니다. 뭐 작긴 한데요. 일단은 뭐 한 마리 한 번 더 잡아보고, 엄마야, 벌이 오네요. 일단 그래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놔둬놓고요. 여러분들 일단은 요거 조그마한 거 한 마리는 만들어 놨거든요. 만들어 놨으니까 한 마리 한 번 더 잡아보고, 잡히면은 그 두 마리로 요리를 해볼 거고요. 안 잡히면은 한 마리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운탕에 들어갈 각종 재료들을 제가 손질을 할 거거든요. 손질해 가지고 미리 담아 놓고 그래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무를 먼저 손질해 보겠습니다. 아까우니까는 잘 다듬어서. 밖에 나와갖고 또 무는 처음 깎아보네. 정말 여러분들, 야, 제가 진짜 밖에 나와가지고 제 손으로 이렇게 해먹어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이런 것도 한 번씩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맨날 뭐 밖에서 돈 주고 사 먹고. 이렇게 무를 다 깎았고요. 좀 이쁘진 않죠? 일단은 먹기 좋은 크기로. 꼭 수박 자르는 느낌 나네요. 여러분들 손 조심하십시오. 손가락 날아갑니다 진짜. 매운탕에 넣은 무는 한 요 정도로 썰어 보겠습니다. 간단한 요리입니다. 간단한. 물을 한 요 정도 넣어놨거든요. 일단 그 다음에 요게 대파거든요. 대파도 같이 넣고요. 이거는 이제 잘려서 나오는 대파입니다. 자르기가 힘들어서 남자답게 넣어야 됩니다. 남자답게. 그 다음에 양파를 넣습니다. 이렇게 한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매운 고추입니다. 이게 매운 고추거든요. 매운 고추 3개 넣겠습니다. 3개. 비린내가 날 테니까. 오늘 이 음식은 뭐 무슨 맛있으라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 제가 음식을 잘 못합니다. 잘 못하는데 만드는 방식이 좀 이상해도 <laughs> 그냥 봐주세요. 매운 고추 아, 매워. 아, 맵다 이거. 어우, 매워. 일단 이건 따로 담아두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준비한 게 국내산 고춧가루랑요, 쌈장, 진간장입니다. 진간장. 원래 국간장을 해야 하는데 그냥 진간장을 샀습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요리의 신 얼큰 국물이라는 이걸 넣으면은 누구든지 다 요리사가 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뿅! 여러분들, <laughs> 배스가 더 이상 안 잡히거든요. 안 잡히니까 일단 요 잡은 걸로 오늘 매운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할 게 요 무랑 생선이랑 넣고 일단 끓일 겁니다. 끓여가지고 어느 정도 익을 때쯤 되면은 요 양파하고 뭐 다른 양념들을 넣고 그렇게 할 거거든요. 일단 이 상태에서 불을 붙이겠습니다. 불을 붙이고 물을 넣고, 예. 생선을 조금 씻어 가지고 같이 넣고요. 이 상태에서 조금 끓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매운탕, 매운탕. Yo, check it out now. 여러분들 좀 끓기 시작하거든요. 여기다가 간장을 좀 넣겠습니다. 요 간장을 2숟갈을 넣고요. 2숟갈. 그리고 마늘 한 스푼 들어갑니다. <laughs> 마늘 한 스푼. 너무 많나? 그리고 된장 한 숟갈. 된장 한 숟갈 들어가고요. 고춧가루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고춧가루 2숟갈. 그리고 요리의 신 만능 엔터테인먼트 <laughs> 얼큰 국물 한 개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를 한 포 딱, 이게 다, 이게 어찌 보면 다시다거든요, 이게. 이제 조금 끓고 나서, 좀 끓고 나서 마지막으로 저 양파하고 고추 넣고 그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 진짜 맛있게 나는데? 어? 와, 미치겠다. <laughs> 야, 야, 나사 요 안에 들어있는 거 아이가? 여러분들 이거. <laughs> 아, 어떡하지? 건져야 되나? 잡아줘봐. 이거 어떻게 찾지? <laughs> 여러분들, 나사를 찾아야 됩니다. 분명 나사가 떨어져 있을 건데. <laughs> CY 뭐 하시고 진짜. 한쪽 세워가지고 해볼까?
있다. 찾았다. 여러분들, 나서 한입 해보시겠습니까? 상관없지 이거. 몸에 안 좋진 않을까 이거. 됐다 됐다. 먹을 수 있다. 뚜껑 덮어야 될까 이거. <laughs> 아니 옛날 그 우리 시골에 할머니 집 가면 이렇게 있거든. 할머니 뚜껑 열어줄 때 이래 열어준단 말이야. 이제 요 양파하고 넣을 거거든요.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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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그 다음에 고추, 고추. 여러분들 그리고 집에서 이거 후추 좀 가져왔거든요. 후추를 좀 넣겠습니다. 오케이, 후추 끝! 후추 끝! 여러분들 다 익었습니다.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불을 끄고. 여러분들 완성했거든요. 자, 제가 비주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베스 매운탕, 이건 베스 고기고요. 맛있겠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괜찮다, 맞지? 매운탕 느낌은 나는데 고기 조금 먹어보고, 고기 조금 먹어볼게요. 이겁니다. 베스 고기. 응! 가시. 맛있는데? 이거 그냥 먹어봐봐. 들어봐봐. 괜찮다. 밥만 있으면 밥 말아 먹고 싶다. 아, 뜨거워. 아, 와, 얼큰하게 좋습니다. 소주 한잔 땡기는데 이거. 와, 진짜 소주 안주 최고다 이거. 와, 배스가 이래 맛있을 줄. 여러분들 혹시 낚시하러 가시면은 매운탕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와, 진짜 맛있네요. 진짜 소주 한 잔 탁 땡기면 그 맛인데요. 와, 속이 싹 풀린다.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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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맛있나? <laughs> 아, 여러분들 진짜 맛있습니다. 장난 아니고.
밥 먹고 왔는데.
밥 먹고 왔는데도 맛있네. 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소주 한 잔 먹고 싶다. 거짓말 하다 가고.
예상 밖이다.
예상 밖이네. 전에 그 배스 가스 해 먹을 때도 예상 밖이었는데 이건 진짜 더 예상 밖이네요. 앞으로 배스를 이용한 여러 음식들 한번 해 먹어 보겠습니다. 괜찮네요. 괜찮기는. 그만 물어. <laughs> 이제 영상 마무리 해야지. <laughs> 여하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빠이.
바이.
끝. <laughs>